시니어 골퍼 여러분, 어서 오시옵소서. 안녕하십니까. 시니어 골프 사랑방의 배우 선동혁입니다. 참 너무너무 골프를 좋아해서 이렇게 유튜브까지 하게 됐는데 여러분 항상 많은 관심을 좀 가져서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주에 제가 그 말씀드린 내용 중에 하나가 좀 영어 쓰기 좀 뭐합니다만은 그 honor deviation이라고 이게 이제 척골 뭐 굽히기 뭐 이런 뜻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지난번에 굉장히 질문이 많이 왔어요. 근데 오늘 오신 위례에서 온 우리 그 선 골퍼께서도 내가 보기로는 아까 잠깐 보니까 그 부분이 좀 뭔가 필요할 것 같아서 오늘은 그런 집중적인 손의 움직임을 위주로 해가지고 한번 이렇게 같이 의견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위례에서 온 선골퍼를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laughs> 어떻게, 그래서 지난번에 이제 우리가 여기 출연했을 때 그 100m 정도의 웨지샷에서 공이 자꾸 왼쪽으로 감긴다고 그래서 그거 그때 많이 이제 그 저하고 클릭을 했잖아요. 그건 어떻게 좀 됐어요, 도움이?
예, 그래. 예, 똑바로는 가는데 옛날보다 거리가 한 10m 줄어버리니까 이게 이제 문제가.
예, 예. 근데 이제 내가 보기로는 선골퍼께서는 그 다운 블로우를 잘 치시는 골퍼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게 그 스핀이라는 게 백스핀을 먹으면 먹을수록 공은 그 스핀 양이 많아지면서 프로들처럼 런이 없어지면서 거리가 이렇게 좀 줄거든요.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은 페이드를 잘 치는 선수들은 거의 보면은 만약에 8번 아이언 거리다 그러면은 7번이나 6번 가지고 짧게 잡고 페이드를 치거든요. 그런 식으로 그 페이드가 내가 많이 걸려서 예를 들자면 그 스핀 때문에 거리가 좀 줄어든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지난번에 얘기했던 우리 그 장골퍼님한테 얘기했던 그 내용이 하나 있는데 그 내용하고 같이 이렇게 제가 한번 뭐 접목을 시켜서 오늘 한번 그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한번 쳐보세요.
예.
자, 이게 몇 번이죠?
피칭입니다. 피칭.
피칭.
예.
피칭은 시니어들은 피칭을 조금 왼쪽에 체중을 잡아놓고 쳐도 아무 상관없어요. 예. 한 세 번만 쳐보시죠. 하이. 옛날보다는 그래도 많이 안 휘네. 예. 한 번 더. 예.
근데 옛날에는 100m 이상이 갔는데 지금 100m가 안 가요.
그러니까, 예, 그 어쩔 수 없어요. 그 스핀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자, 마지막 한 번 더. 자, 한 번 더 다시.
Ready. Ready. 하이. Good shot. 자, 예, 이제 이게 이제 뭐 어떤 거하고 관계가 있냐면은 이제 지난번에 내가 뭐 설명을 했습니다만 이 왼손이 보면은 이게 이렇게 손이 이렇게 있잖아. 이렇게 있으면은 이 안쪽에 있는 이 뼈가 두 뼈가 있어요. 우리 앞에 이 팔목, 밑에 있는 팔목뼈가 이 forearm이. 그러면 이쪽에 있는 이 뼈를 가지고 우리가 척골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뼈를 요골이라고 그래요. 이거 정형외과 내가 의사 선생님한테 배운 정보거든요. 근데 이 척골에 있는 이 쪽으로 백스윙 top에서 내 손을 어떻게 만드냐면 여기서 이렇게 돼 있으면은 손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있으면 이걸 이렇게 만들어요. 이렇게 꺾어지게. 그러니까 요골 쪽이 아니라 척골 쪽으로 이렇게 꺾어요. 그렇죠? 여기서 자, 꺾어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꺾어보세요. 아니, 이런 느낌 들게. 마치 우리 보면은 그 PGA 선수 중에 더스틴 존슨 이런 선수들 보면은 백스윙 top에서 보면 그 사람은 거의 이러고 있다고요. 이러고 있죠. 이런 느낌대로 여기서 올라가서 이 상태로 올라간 느낌에서 이렇게 올라간 느낌에서 예를 들자면 여기가 여기 지금 여기가 척골이란 말이에요. 이 척골이 좀 이렇게 내리라는 거죠. 이렇게 다시 올라갔잖아. 보세요. 올라가서 척골 쪽으로 내려. Ulnar deviation. 그러니까 척골 쪽으로 내려보세요. 한번 자, 아니 여기서 한번 해봐요. 백스윙 해봐요. 자, 백스윙 해봐. 백스윙. 자, 스톱. 자, 올렸어요. 자, 여기서 자, 이게 이제 이게 척골이란 말이에요. 몸 안쪽이냐. 이게 척골이 있는 쪽으로 얘를 이렇게 내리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뭐 풀어지는 듯한 느낌이 들지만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놓고 난 다음에 이걸 그대로 인사이드로 끌고 와서 in out 느낌으로 이렇게 쳐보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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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다시 한번. 자, 한번 그렇게 쳐봐요. 자, 서서히. 처음에는 안 되겠지만 한번 서서히 그런 느낌을 쳐보세요. 자, 예, 그렇게 내리라는 이거죠. 이렇게 안쪽으로. 예, 예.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예. 자, 이제 그렇게 치니까 지금 어떤 현상이 생겼냐면 발사각이 좀 낮아졌어요. 아까보다 낮아졌죠. 다시 한 번 더 쳐봐요. 그게. 어? Ready. 그렇죠. 예, 예. 자, 이것도 지금 내가 보기에는 아까 내가 이게 ulnar deviation 하는 게 좀 덜 된 건데, 잠깐요. 자, 제가 이쪽으로 자꾸 와보세요. 자, 내가 백스윙에서요. 자, 백스윙에서 여기서 이 상태에서 그대로 내리게 되면은 각도가 이렇게 나오는데, 그게 아니라 이 상태에서 내가 ulnar deviation을 하게 되면 내가 어떻게 되나 보세요. 채가 지금 엎어져 있죠.
엎어져 있잖아요. 엎어져 있잖아. 자, 이 엎어졌으니까 이 엎어진 걸 왼쪽으로 갈 것 같으니까 몸이 어떻게 돼야 돼? 끌고 와서 이렇게 만들어줘야 돼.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보내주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로프트 각도가 엄청 줄어드는 거죠. 자, 제가 한번 쳐볼게요. 보세요. 자, 어느 deviation을 하면서 쳐볼게요. 자, 보세요. 여기서. 자, 갔어. 이렇게. 에? 그냥 여기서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보내요. 이게, 이 느낌이 내가 보기엔 필요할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자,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되면은 결국에 어떻게 되냐면 이제, 그 핸드 퍼스트도 되게 돼 있어요. 자, 여기서 on deviation, on deviation, 이렇게 들었어요. 오케이. 자, 다시 한번. 자, 손이 중요해요. 예. 괜찮아요. 이건 괜찮아요. 자, 오른쪽에 밀렸다는 얘기는 손이 안 돌아갔다는 얘기예요. 되려 반대로 백스윙 해보세요. 자, 백스윙 해보세요. 자, 이 가서 느낌상으로, 자, 아니, 보지 말고. 네. 자, 느낌만 보세요. 자, 내가 어떻게 하나 잘 보세요. 자, 여기서 산땅으로, 인사이드로, 자, 이렇게 이렇게 풀어줘요. 그 다음에 여기서 요런 느낌. 이해가죠? 다시 한번 그렇게, 자. 자, 하이. 아까 많이 낮았어요. 예, 다시 한번. 그렇죠. 예, 좋았는데, 이번에. 다시 한번. 자, 그런 느낌이야. 그래서 여기에, 자, 다시 한번. 자, 성골 번지 봐봐요. 자, 여기서 백스윙 갔어. 백스윙 간 상태에서 인사이드, 산 땅으로 내 손을 보세요. 여기서 이게 첫 골이거든. 이 첫 골 있는 쪽으로 이렇게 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면 헤드가 이렇게 돼요. 오케이. 다시 한번. 약간 엎어쳐야 돼요. 예. 그렇죠. 예. 근데 거리 보세요. 이게 왜냐면 로프트가 지금 로프트 각도가 그만큼 줄어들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 근데 발사각이 지금 21도가 나왔잖아. 다시 한번. 자, 하이. 자, 그래서 느낌상으로 어떤 느낌이 드냐면, 자, 봐봐요. 손을 끌고 오는 방법인데, 자, 내가 갔어. 가서 여기서 하체가 가면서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요런 느낌이 되면서 상하체는 분리되고 이렇게 들어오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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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러니까 얘가 거의 내려올 때 엎어진다는 느낌이 들면 돼요. 자, 가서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엎어진다는 느낌, 이런 느낌이. 오케이. 다시 한번. 헤이. 그렇죠. 예. 예. 맞죠? <laughs> 그러니까 그걸 본인이 조절할 수, 그 대신 이제 내가 거리를 많이 안 내고, 자, 저기 뭐야, 스핀을 더 줘서 내가 그냥 뭐 이렇게 짧게 보내겠다 싶으면 아까처럼 원래대로 치면 되고, 이제 그러지 않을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올라가서 on deviation 이렇게, 이렇게 풀어서 이렇게 들으면, 이렇게 들으면 돼요. 오케이, 하이.
아, 좋아요. 예. 어때요? 컨트롤하는 힘이 훨씬 나아지지 않았어요? <laughs> 자, 수고했습니다. <laughs> 아니, 어때요? 지금 이렇게 해보니까 어떠냐고.
좀 근데 좀 불편하긴 좀
불편하지. 근데 이게 사실 불편해. 왜 그러냐면, 이렇게 생각해봐. 우리 더스틴 존슨 같은 PGA 프로는 거의 이렇게 백스윙 top이. 거의 이렇게, 이렇게 있어. 아예 지가 알아서 먼저, 자기가 먼저 이걸 만드는 거야. 그 다음에 이것을 그대로 끌고 내려오는데 워낙 몸을 잘 쓰니까 이걸 다칠 것 같으니까 이렇게 끌고 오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그 사람들이 거리가 특히 더스틴 존슨 같은 경우는 엄청 장타잖아. 바로 그래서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내가 오늘 말씀드린 거 요 부분을 한번 방송을 보시면서 참고를 다시 해보면은 이게 별거 아니에요. 근데 많이 사람들이, 프로들이 많이 쓰는데, ulnar deviation. 다시 말해서 척골 쪽으로 편차를 두어서 이렇게 붙인다, 굽힌다 이런 뜻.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놔버리는 거지. 이게 끌고 온다는 생각을 하지 말고 여기서 이렇게 거야. 이렇게. 그래서 이것이 돌면 어떻게 되냐 봐봐요. 여기서 이렇게 되면 얼마나 핸드 퍼스트가 되게 됐어요. 오케이, 그거 생각하시고, 자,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 많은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사실 뭐 이게 골프를 이렇게 레슨하는 그런 입장이라든가 이런 지도자 입장에서는 가능하면 영어를 안 쓰려고 그런 게 사실 그런 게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저도 뭐 제가 직접 뭐 미국에 가가지고 뭐 영어를 배운 건 아니지만은 이 우리 그 특히 손의 문제에 있어서 특히 시니어들은 항상 이 ulnar deviation과 그다음에 왼손이 이렇게 감아서 돌리는 supination, supination 이 forearm rotation, forearm, upper arm, forearm, forearm을 로테이션 시킨다. Supination. 그 다음에 ulnar deviation. 이 부분이 굉장히 여러분의 올 겨울에 연습을 좀 해야 될 어떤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분명하게 이론적으로 제가 어떤 성과를 받고 또 뭔가 도움을 많이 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린 겁니다. 여러분, 자, 추운 겨울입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감기 조심하시고 특히, 예, 열심히 연습 많이 하시고 우리 선동혁의 시니어 골프 사랑방 꼭 좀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고맙습니다.